자, 스타크래프트 오브 레전드. 자, 레볼루션이라는 또 이제 명칭이 붙었는데, 이 앤토니라는 또 이제 시청자분이 스타 오브 레전드를 한번 만들어 주셨습니다. 일단 스타 오브 레전드 레볼루션입니다. 사 대사 스타 밀리 게임이고요. 예전에 흑운장님의 소울을 보고 감명 깊게 만들어 왔습니다. 맵 크기는 자, 백구십이, 백구십이입니다. 기, 기존보다 좀 작아졌죠? 지금 이제 여기가 우물이고요. 여기 이게 신전입니다. 신전을 파괴하는 게임이고 억제기가 여기 존재하죠. 자, top laner starting은 여기입니다. top은 여기서 시작을 하고요. 미드는 여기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bottom은 여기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다? 정글러다. 정글은 이제 레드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론의 둥지도 있고요. 여기 용의 둥지도 있습니다. 용의 둥지도 있고, 우하단에 보면은 이쪽에 멀티가, 아이고. 자, 여기 멀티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bottom 멀티거든요. 근데 top에서 텔포를 탈 수가 있어요. top 열한 시 쪽을 보시면요, top laner끼리 여기서 그냥 그 땀내 나는 싸움을 하다가 열한 시에 있는 여기 있죠. 여기에 유닛을 보내게 되면은 십 분부터 텔을 타서 다섯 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녹색 지역으로. 그리고 열한 시 여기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 텔을 타서 여기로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로 딱 와가지고 여기 뭐 아래쪽에 멀티를 먹었을 때 혹은 뭐 갱킹을 한다던가 혹은 여기서 옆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러쉬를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top laner는 이 top의 힘을 잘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예, 라는 것과, 그리고 각 이제 스타, 그 starting point, 뭐 mid, bottom, top 이런 데마다 이런 작은 동력기가 있고, 이 동력기가 아마 타워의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안쪽에는 뭐 자원이 있고 뭐 그런 맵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슬롯이 정글러야, 얘들아. 알았지? 두 번째 슬롯이 정글러다. 자, 가보자. Let's get it. 자, 맵이 살짝 크지만 괜찮습니다. 쏘쏘해요. 자, 잘 보시면은 우리 넥서스가 파괴되면 안 됩니다. 이 억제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포탑, 이걸 파괴시키고 들어와서 이걸 파괴시키고 들어와서 이걸 또 파괴시키는 게임이에요. 게임이 생각보다 약간 길 수도 있습니다. 이십 분 넘을 수도 있어. 자, 테란으로 정글 돌 수 있을까요? 자, 자, 언덕에서 싸우면은 유리하다고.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차라리 그러면. 자, 미드끼리 엄청 가깝고요. 자, 일단 이쪽은 구드론인 것 같아요. 자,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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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자, 상대 정글 뭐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정찰. 아이, 정글몹이 있네. 상대 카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정. 자, 카운터 정글 바로 들어갈게요. 자, 바로 카정 칠게요. 카정 오지게 치는 중. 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냐. 방풀 방, 아, 아니네, 알고 있었네. 아, 여기 정글몹 있다. 정글몹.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아직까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정글몹을 잡아야지, 이런 거. 자, 바로 잡겠습니다.
아시의 뜻을 받들어.
자, 탑끼리는 아주 어, 잡혔고요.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주 땀내나는 싸움을 하고 있구만. 그렇지, 그렇지. 돈 얼마 줄까? 돈 줘! 돈 줘! 뭐야, 가스랑 미네랄을 한 백, 백오, 백칠십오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자, 좋았습니다. 하드코어 zealot 간다. 예, 포탑이 공격하진 않네요. 근데 걔 공격까지 하게 되면은 너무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해. 나 zealot이야. 아, 카정, 야, 카정 들어왔다. 카정, 카정 들어왔다. 카정 들어왔다. 뭐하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 정글러 뭐해? 아이, 카정 들어왔잖아. 자, 이제 게이트웨이 하나 더 짓고 볼 게이트웨이까지. 아, 여기 좀 가주면 안 돼? 탑끼리는 아주 땀내나는 싸움을 하고 있구만. 아, 여기 공격 가고 싶은데 sunken 너무 많다. 아, 흰색이 좀 하네 보니까. 아, 일단 멀티를 해서 오케이. 뭐 뭐야, 멀티를 한 게 아니라 본진이 말라서 이동했네. 자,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응, 나 zealot이야. 응, 탱크 위로 빼, 탱크 위로 빼. 나무 뒤에 있으면 잘 안 맞아. 나무 뒤에 있으면 잘 안 맞아. 아이씨, 잠깐만. 밀린다. 아니, 보라야, 거기서 뭐해? 얘들아, 가자, 여기. 가자. 병력 좀 이렇게 같이 가주면 안 될까? 아니, 애초에 여길 쳐들어가라니까.
큰일 났네. 공격하자, 공격하자, 빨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용, 용 먹을 수 있나, 지금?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이게 용이 아니네. 아, 십 분부터 용이 나온다 했지. 아, 나 지금 다 꼬랐는데? 아니, 공격을 안 할 거니, 얘들아? 아니. <laughs> 아니. 큰일 났네. 게이트웨이 좀 더 지어야겠다. 응, 안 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그 뭐, 뭐라도 하면 안 돼? 보라야. 뭐라, 뭐라도 하면 안 되겠니?
길이 정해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아, 이제 하이템플러 그 업그레이드 됐네. 자, 한따까리 하자. 자. 다시 견제 좋았다, 견제 좋았다, 좋았다.
템플라
야, 맹획 좋았다, 방금.
원하는 바를
오케이. 탑이 좀 잘 크긴 했어, 지금. 갈색 밀자. 내가 볼 때 갈색이 답이야.
같은 생각, 같은 생각,
내가 볼 때 갈색이 답이다.
제라
Psionic!
길이 정해져.
여기 멀티가 있었어?
원하는 바를 말.
Psionic Storm!
부름에 의하여
자, 옵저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이거 보내지 않았어, probe? 아직도 probe가 안 갔나?
원하는 바를 말.
자, 이게 아직 사람들이 잘 이 맵을 모르기 때문에 약간 적응이 좀 안 돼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일단 맵에 좀 그래도 신경을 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같은 생각,
자, 이쪽에서 Psionic Storm 뒤로 돌아가는 길에다가 바론도 소환됐다. 우물 사용 가능. 자, 이제 우물 사용 가능이네요. 아, 이제 딱 먹으면 되겠네. 용 체력을 좀 높여달라고 얘기해야겠다. 자, 일단 이 맨 위에 거 내가 먹는다. 자, 이거 내가 먹는다. 완전히 밀어버렸고요. 야, 억제기 가자. 아직도 라인전 중이야?
어, 근데 이거 못 밀겠는데?
길이 정의된다.
흰색? 포탑만, 포탑만 밀자. 포탑만.
히
Hold, hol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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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길이 정
Wave가 없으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괜춘 괜춘.
원하는 바를 말.
가스도 어 여기 가스가 좀 넉넉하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Psionic Storm.
그리고
Psionic Storm.
구름에 의해 같은 생각.
밀었어? 얘들아, 밀었으면은 억제기 밀자.
원하는 바를 말.
억제기.
카살베 템플라
얘들아, 이제 억제기.
제라 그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억제기 밀자. 좋았다. 억제기만 밀면 돼.
제라 원하는 바를
자, 빨리 빨리 빨리. 야, backdoor 뿐이야 지금. Backdoor. 베론 아직도 안 죽었어?
제라 구름에 의해 구름에 의해
넥서스 체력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넥 체력 얼마 안 남았다.
카살베 템플라
넥 체력 얼마 안 남았다.
원하는 바를 말하.
어, 어.
그리고
본진 자원을 줄이고 미니언을 잡으면 돈을 먹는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그렇네.
밀리 흑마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같은 생각.
자, 바, 두, 두 베론 잡았다.
교전 중입니다.
밀면 이겼다. 자, 아칸. 와, 잠깐 바로 잡으니까 미네랄 가스 이천씩 주네. 자, 이렇게 해서 깼습니다. 뭐야, 깼는데 트리거가 없나봐. 종료 트리거가 없나봐. 약간 개선점 일. 자원을 확 줄이고 미니언을 먹으면 먹고 돈을 벌면 좋겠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용, 용, Overlord 체력, 그, 체력 바꿀 필요 있음. 이건 실수 같아. 어, 내 생각에. Overlord가 체력이 실수로 그게 안 된 것 같아. 그리고 억제기 부수면 조금 센 유닛이, 미니언, 미니언이 리젠. 젠. 사. 종료 트리거가 필요함.
그리고 위에 시간이 표시되면 좋겠고, 어, 전체 그 용과 바론과 우물 이용은 시간을 좀 앞, 앞당기면 좋겠다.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용, 용과, 용과, 용과 바론 공격하기. 정글 위치, 이렇게 정글 몹 위치를 좀 더 직관적으로 표기. 화면에, 화면에 표기. 예, 잘 모르겠어, 정글 몹 위치를. 팔. 포탑이 공격할 수 있게 하기. 마컨 불가하게 하기. 근데 이게 아마 이 맵 제작하신 분이 가능한 게 있고 불가능한 게 있을 거야. 근데 느낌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데?